나의 눈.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게 진짜 간증이라는 거예요. 길치목사의 신앙의 길찾기 여정입니다. 어, 저희는 최근에 어, 다석 유영모 선생의 어, 사상을 바탕으로 신앙의 길찾기 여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유영모 선생은 기독교 신앙의 진리를 한마디로 요약했습니다. 거짓, 거짓 나인 몸나가 죽고, 그리고 참나인 얼나로 솟난다. 어, 이것이 기독교 신앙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는데, 이것도 같은 말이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할 때 이 나는 몸나를 말합니다. 이제는 이 몸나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나는 어떤 나입니까? 얼나고 참나다 라는 거죠. 내가 이전에는 무슨 대학교 다닌 나, 몇 평 집에 사는 나, 어떤 외모와 신체 조건을, 그리고 어떤 직장과 대기업을 다니는 나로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육신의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나는 어떤 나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나죠. 하나님의 씨앗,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나란 존재, 그런 참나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죠? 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은 어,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어떻게 보면 기독교 신앙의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믿고 계시죠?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 안같이 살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란 걸 모르는 사람 없고 다 이것을 믿고 있고 기독교 신앙의 기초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 안 같이 살 수가 있냐? 어떻게 이렇게 걱정을 하고, 어떻게 이렇게 염려를 하고, 어떻게 이렇게 자존감이 낮게 눈치를 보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가능하냐는 것입니다. 온갖 것을 믿는데 온갖 동떨어진 생활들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오늘날 이 기독교의 믿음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내가 이것을 자꾸 까먹게 되고 또 진정한 이 거짓 몸나가 죽고 참나로 솟난다는 것, 이 몸나가 거짓이란 것을, 참나가 진짜란 것을 우리가 깨닫고 진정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날 종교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종교로서의 그 역할을 어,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것이 되는데, 오늘날 종교, 이제 기독교가 있죠. 기독교가 있다고 한다면 이 기독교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기독교가 해야 될 일이 이 몸나를 살찌워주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대학교를 잘 입학하게 해주고 더 넓은 집에 살도록 해주고 외모와 신체 조건 좋은 직장에 취업하게 해주는 역할을 이 기독교가 하고 있다. 이것이 기독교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의 진리는 이 몸나를 살찌우는 것이 아니라 이 몸나를 죽여야 되는 거죠. 이 몸나를 죽일 때 얼나를 깨닫게 되고 얼나로 솟날 수 있는데, 오히려 오늘날 종교가 예수의 힘으로 예수의 힘으로 몸나를 살찌우고, 기도의 힘으로 몸나를 살찌우고, 성령의 능력으로 오히려 이 몸나를 살찌운다. 몸나를 죽여야 되는 종교가 몸나를 살찌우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날 이 기독교의 이 종교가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죠. 기독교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몸나를 죽이고 오히려 이 참나, 하나님의 자녀됨, 성령의, 내 안에 성령의 음성을 깨닫고 그 성령의 음성을 쫓아서 예수님처럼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는 것. 내 안에 이 참나를 계속해서 일깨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참된 기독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그 반대로 이것들을 몸나를 살찌우는데 되고 있는데, 어, 대표적인 것이 이 한국 교회의 이 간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간증이 어떤 간증이 일어납니까? 간증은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 했는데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죠. 그런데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기도함을 통해서 성공했다.
라는 이야기로 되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출세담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나 이랬는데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성공하고 출세했고, 보통의 들리는 간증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간증이 진짜 간증일까요? 제가 대치동에 잠깐, 아주 잠깐 교회에 있었는데, 여러분 대치동 가면 이런 간증 넘치고 넘쳤습니다. 다 성공한 사람이에요. 다 출세한 사람입니다. 다 해외 유학 가고 다 대단한 기업들 출신이고 성공한 사업가들이요. 대치동 가보면 이런 간증이 넘쳐나요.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간증일까요? 저는 이런 거는 간증이라고 생각도 안 듭니다. 여러분, 진짜 간증이 뭔지 아십니까? 어, 찬송가 보면 어, 이런 찬송가 있어요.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찬송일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죠. 잘 한번 볼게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나니, 거듭나는 게 뭡니까? 몸나라 죽고 참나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 나임을 깨닫는 그게 거듭나는 거죠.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내 마음속에 있다고 했죠. 두 번째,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게 진짜 간증이란 거예요. 이 간증 쓴 사람은 어, 생후 육 개월 만에 맹인이 되신 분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간증은 이런 수준의 내 몸나를 살찌우는 출세담이 간증이 아니라, 진짜 간증은 어떤 간증입니까? 지금 보셨던 것처럼 거짓의 몸나가 죽고 참나가 진짜임을 깨달아 거듭나고 나니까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것이 참된 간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할 때 이 능력은 출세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사업 성공하는 능력이 아니죠. 이것을 착각하고 식당이나 사업장에 액자로 많이 걸어 놓으시는데 그 뜻이 아니라 이 능력은 그 앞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내가 빈에 처하든지, 내가 부에 처하든지, 내가 가난에 처하든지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러니까 이 능력이라는 것은 초능력을 말합니다. 초능력이 어떤 초자입니까? 뛰어넘을 초자.
초월할 초자잖아요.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능력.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을 누리도다. 이 간증은 내 상황이 변한 거죠. 남이 변한 겁니다. 이 간증은 뭐가 변한 겁니까? 나가 변했어요. 나가 일개 미천했던 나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인이 돼버렸어요. 내가 변할 때 나는 흔들리지 않아요. 계속해서 상황, 어려운 상황이 찾아옵니다. 늘 그 상황에 따라 나는 움직여요. 흔들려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변하는 순간 나는 흔들리지 않고 자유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는 상황에서 감옥 밖에 있는 자들에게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이렇게 기뻐함은 나 자신이 자유를 경험하니까 자유인이 되니까 그 자유를 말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간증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어, 이런 거짓된 몸날을 어떻게 표현하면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가 아직도 싸우는 거 보니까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몸나로서 추구하는 게 뭡니까? 어, 탐진치밖에 없습니다. 탐진치. 탐이 뭡니까? 탐하는 거죠. 탐하는 것, 이것은 재물, 그리고 먹기라고 표현합니다. 물욕을 말하고, 지는 뭡니까? 탐지는 이제 성내고 경쟁하는 것. 그리고 치는 뭡니까? 이거는 음란, 그리고 색을 말하죠. 우리 몸이 추구하는 거는 탐진치밖에 없어요. 재물, 물욕, 경쟁하는 거, 색을 추구하는 거. 우리 인간이 구하는 게 이것밖에 없잖아요. 이걸 어떻게 성경이 말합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만을 구하는 삶, 그건 너 육신에 속한 자인데, 그렇다면 이게 어린아이라면 장성한 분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장성한 분량? 장성한 분량 뭡니까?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죠.
바로 참나를 깨달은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은 무엇을 구합니까? 영에 속한 사람은 탐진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장성하다. 이게 목표라는 거예요. 얼나 이게 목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육신으로 따지자면 나는 팔 일 만에 할례 받았고 베냐민 지파에 내 가문과 집안이 짱이고 뭐 가브리엘의 뭐 좋은 대학교에 석사 박사 나왔다. 나는 육신으로는 누구보다도 나도 자랑할 만하다. 그런데 내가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뭐라고 했습니까? 배설물로 여기는 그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하고 내가 이렇게 합니다. 모든 것을 잃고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함이다. 내 모든 몸나의 자랑거리를 잃어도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합니다. 이건 뭡니까? 내 모든 몸나의 자랑을 잃어도 뭐를 얻겠다는 거예요? 참나. 하나님의 자녀로의 나를 얻기 위함이다. 참나를 발견하기 위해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모든 것을 잊는 것. 네, 이것이 거짓된 것이 죽는 것, 이것이 참이 아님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신앙 길찾기 여정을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